친구들, 우리가 말씀 chant로 이 말씀을 외쳤죠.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 하나님의 선하시고 뭐예요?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우리 친구들 다시 한번 오늘 예배의 주제를 기억해봐요. 오늘 예배의 주제가 말씀 안경, 말씀으로 분별하는 우리 친구들의 삶이 되기를 바라면서 다 같이 두 눈을 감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만 집중하기를 소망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좋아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지금까지 열심히 찬양했고요. 우리 몸으로 율동도 했고요. 말씀 chant도 했고요. 같이 엠아이티 활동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끝! 누가 내했어요? 어떤 팀이야? <laughs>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예배의 가장 중요한 우리 말씀의 시간이 남았죠. 우리 친구들 여기 우리 빅터와 비키 옆에 붙어있는 게 뭐죠? 이 풍선이 있죠? 우리 친구들이 열심히 힘을 모아서 점수를 모았는데 이제부터 장난치고 떠들고 자고 그러면 여기 헬퍼 선생님이 어우 깜짝이야. 한 어우 깜짝이야 뿐 아니라 함께 모은 점수가 빠방 내려가는 거예요. 마이너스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껏 너무 잘해왔잖아요. 우리 말씀의 시간에도 집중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아름답게 듣는 친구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그렇게 할 수 있죠? 정말요? 아, 뭐 아멘을 하려면 하고 환호를 하려면 하고. 자, 우리 다시 한번 그렇게 할 수 있나요? 네, 좋아요. 우리 고집 있어요. 그럴 수 있는 친구들은 함성과 박수!